일단 이게 세 번째 판이고 지금 이 연패 중이에요. 두 판 다 공패. 닉네임 이거? 아니 딱히 의미 부여한 건 없어. 이거 닉을 한 십구 년도? 십팔 년도? 그때 만든 거라 기억도 안 나. 너무 오래돼서. 아, 그, 훨씬 전에 만들었나? 왜 이렇게 핑 난리야? 불안하게 벌써. 막 닉네임 이런 거에 의미 부여하는 편이 아니라
퍼스트 블러드.
풀스펠로 솔킬이라 아깝지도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맵을 풀캠 돌고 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늦었다. top 가느라.
사람의 껍데기
아, 파카 뽑으면 어떡하냐 방금.
반짝이는 황금색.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씨, 조이 방금 보호색이었나? 나 이거 왜 수면 못 봤지? 이게 어이없네. 뭔 생각했지, 나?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수면을 못 봤어. 원석이 어서 오고. 아, 위에 카정 못 친 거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 이건 살아있네. 다행이다. 이래서 내가 정글하기 싫은 거예요. 늘 얘기하지만. 상대 리신 영영영인데 지금 사 대 이야. 기가 막히지. 근데 정글 운이에 좀 더 윗구간에서도 똑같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뭐하냐? 아트 육이라 이거 안 될 텐데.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이것도 진짜 못마땅한 게 잡아서 다행이지.
처치했습니다.
리신 풀체크가 안 됐는데 냅다 이거 궁 쓴 거 아깝다. 방금. 딱 첫 궁 쓸 때 그거 설명 좀 하면서 궁 쓰려고 했거든. 궁 같은 경우는 무조건 킬 따는 용도로 써야 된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펠 빼는 용도 말고. 왜냐면 아직 조이는 노플이라 조이 봤어도 됐거든 사실. 이게 뭐냐 근데. 어쨌든 뭐 잡았으니까 된 거긴 해. 잠깐 원딜 전적 좀 보자.
아, 왜 맨날 일반 게임 하다가 랭크 돌린 애 잡아주냐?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원딜 하는 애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부러 저러는 건 아니야. 그니까 걸보들이 많아. 참 신기해요. 이게 몇 년째 이러고 있어. 내가 정글 할 때마다. 요 한 판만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정글은 그리고 두 라인 못 이기면 힘들어. 아니면 한 라인이 압도적으로 잘하던가. 보통 그거 생각하면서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알리가 서폿 유저가 아니라 못한다. 그냥 다 떠나서. 알리는 또 미포 탓하고 있겠지. 지가 개짓거리 한 건 가만히 있어. 근데 미포가 한 번이라도 뭐였지 죽으면 또 그거 가지고 난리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알리가 먹었네, 씨. 아쉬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더블 킬 해야 되는데. 아, 이런 게 안 맞는다. 내가 솔랭에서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겠지? 하나 못 잡냐? 하나 잡으면 둘 다 딸 텐데.
학살 중
아, 아깝다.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잘했는데 한 번에 안 죽고.
더블 킬.
템이 이미 발분인 상태에서 이걸 손해봐야 되냐. 발분이 떠 있었는데. 한번 스노우볼을 좀 굴려볼까? 웬만하면 아이온이 안 가는데 요 판은 아이온이 올려서 조금이라도 굴려볼게요.
그리고 지금 궁사 스택도 다 쌓아놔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지렸다 내가 봐도. 아 근데 알리 저거 미쳤는데 쟤도? 내 생각에 bottom 진 거 미포 문제가 아니라 알리 문제야. 그냥 생각이 없다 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뭔 이미 쟤네가 먼저 자리 잡고 있는데 인원 차이도 나고. 아 근데 씨 킬을 못하고 있어. 이게 문제다. 아이오니도 예전에 이거 스킬 가속이 너프 돼가지고 십이잖아. <coughs> 십 티도 안 난다 지금 보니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쉽지 않네. 아, 근데 알리도 알린데 트페도 진짜 답답하다.
학살 중입니다.
트페가 자아 좀 안 갖고 했으면 좋겠다. 자꾸 이상한 거. 일단 카이사 풀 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분 빠진 상태였는데.
에이.
적 트리플 킬.
다음 템 뭐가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이사 있구나. 카이사 있을 땐 무조건 독사 필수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웨인 저거 서폿인데 이게 맞냐, <laughs> 씨?
적 더블 kill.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아, 이거 아이온이라 조금 애매한데? 아이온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이 아니라 기스조차 안 나네. 아, 돈 애매한데, 씨. 그냥 이거 사자.
미포 궁도 빠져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이즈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눈을 떠. 바람의 속도.
용 세 개? 일단 독사하고 롱 소드 사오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치감도 아무도 안 올렸네. 점화 두 개 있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아이오니 사고 궁 조금이라도 더 썼겠지? 스킬 가속 십은 있으니까.
치감도 내가 올리자, 팀을 위해. 씨. 진짜 이 구어시 중에도 킬 아까운 게 몇 개 있긴 한데, 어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녹사에 치감까지. 와, 근데 진짜 이십칠 킬 중에 서폿이 사 킬 관여한 거야. 그냥 어이없다. 웃음만 나오네, 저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자아는 있어. 저래서 신기해. 사, 지금 이십삼 분 내내 저짓거리 하고 있는데 자아가 왜 있는 걸까? 여러, 여러분들은 알리 같은 애 있으면 핑 끄고 하세요. 저런 거 뭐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으면 상관없긴 한데 핑 혼선도 솔랭에서 되게 크거든.
적을 처치. 더블 킬. 적을 처치.
끝났죠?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가 막혔다 진짜. 우더도 그렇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좋아요. 진짜 초반에 세 라인 다 솔킬 다였는데 이걸 이기네. 처음에 mid 솔킬, bottom 솔킬, top 솔킬. 심지어 단 한 번도 내가 채팅으로 짜증을 안 냈다. 평소 같으면 개짓거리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일단 나이스. <laughs> 미드 이기면 안 되는 팀을. 다음 판 하자 이제.